남는 건 사람이란 말도 있잖아요. 근데 나도 좀 나이가 들면서 점점 생각이 좀 바뀐 게, 명예나 돈이나 성과라든지 그런 것들은 결국엔 다 사라지는 것 같아. 아니면은 이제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서 모든 게 무너져 내린다든지. 하지만 서로가 마음을 나눈 사람들은 그래도 남더라고요. 물론 소수일지언정. 내가 누군가에게 어떠한 사람이었는가, 그게 제가 지금 다른 물질적인 것보다도 또 다른 하나의 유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건 물론 얼마나 높이 올라가느냐도 정말 중요하죠. 특히나 남자들은 욕망이라는 게 있잖아. 내가 올라가고 싶은 위치까지. 거기까지 올라가면서 정말 돈만 벌고 사람을 남기지 못했다면 얼마나 높이 올라갔느냐의 문제보단 저는 높이 올라가면서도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따뜻하게 남았냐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는 것 같습니다. 결국 남는 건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모두에게 잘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고요. 정말 나에게 중요한 소수의 사람들, 가족들, 연인, 지인 등등 그 정말 소수의 사람들이라도 내 곁에 남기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얼마나 따뜻하게 남았냐가 유산을 잘 남기고 가는 게 아닐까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